유례없는 유월 폭염이 계속되면서 에어컨과 선풍기 등 냉방기기 사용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.
이 때문에 대규모 정전 사태 등 위기 상황이 예상되자 정부와 자치단체가 전기를 아껴 쓰라고 주민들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. 강화길 기자입니다.
최소한의 전등 및 조명을 제외한 실내외 조명을 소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아파트 집집마다 전등이 하나둘씩 꺼집니다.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 이 아파트 사백칠십 세대 주민들이 십오 분 동안 전등 끄기에 나선 것입니다. 저녁 식사를 하던 한 가족은 잠시 촛불을 켜고 전기 사용량 줄이기에 동참했습니다.
뭐 한 집이라도 자, 잘 동참을 해서 뭐 담은 십오 분이라도 절약을 하면은 여름에 좀 더 시원하게 다 같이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.
전국적으로 펼쳐진 정전 대비 대응 훈련. 공공기관마다 전등은 물론 컴퓨터와 냉방기기 사용을 이십 분 동안 중단했습니다. 최근 전국적으로 예비 전력이 사백이십만 킬로와트까지 떨어지자 정부가 대응에 나선 겁니다. 하지만 같은 시각 대부분 상가에서는 정부 방침에도 불구하고 냉방기를 켜둔 채 문까지 열어놓고 영업을 합니다. 상인들은 현실적으로 훈련 지침을 지키기가 힘들다는 반응입니다.
뭐 손님이 와도 여름에는 뭐 더우면 아예 여기 들어오면 더 덥잖아요. 조명 때문에. 그리고 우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끄고 나면 한 십오 분 있어야 불이 들어와요.
전기를 절약하기 위해서는 가정과 상가에 절약형 콘센트 지급 등 쉽게 전기 사용량을 줄일 수 있는 방안 마련이 우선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강화길입니다.